수납장, 매번 공간에 안 맞아서 불편하지 않으세요? 원하는 사이즈를 찾아 헤매는 것 힘들지 않으신가요? 이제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딱 10분이면 여러분의 공간에 완벽히 맞는 수납장을 직접 만드실 수 있습니다.
내가 만드는 생활공간 큐브프레임.
여기서 사용한 보드는 18T MDF, 휨강도 등급 30평, 친환경 등급 E0, 표면은 LPM으로 코팅한 보드입니다. 등급이 높은 튼튼한 친환경 보드입니다. 가구의 뒤판 연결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은 첫 번째 방법인 홈을 파서 뒷판을 끼워 넣는 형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가구 제조업체에서 많이 사용하는 방식으로 조립이 쉽고 깔끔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코팅보드로 만들면 별도의 샌딩, 도장 작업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피스키를 뚫고 피스를 연결하면 끝이죠. MDF 보드를 고를 때 반드시 휨강도 등급과 친환경 등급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냄새난다, 약하다 같은 문제가 생기는 건 대부분 수입산 저가 제품 때문입니다. 가격보다 품질, 즉 등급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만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기본적인 수납장이자 기초적인 가구 프레임 형태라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재단된 보드와 피스, 그리고 전동드릴만 있으면 준비 끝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라인홈 작업은 업체에 맡기세요. 별도 재단과 가공은 전문 교육을 받지 않았거나 경험이 부족하다면 크게 다칠 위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간단한 가공은 가격이 싸서 부담도 되지 않습니다. 먼저 아래판과 옆판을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라인홈에 맞춰 뒷판을 끼워 넣어 줍니다. 윗판 연결하고 마지막으로 선반판을 조립하면 끝! 정말 간단하죠. 다음 영상에서는 깔끔하면서도 수납장을 구조적으로 가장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두 번째 뒤판 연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